대표님하고.
가온 집수리 아카데미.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번에 교육 받으신 지 얼마나 되셨죠? 지금?
지금 이제 사 주차 되고 있고요. 어, 현장 나온 지는 이 주 됐습니다.
음, 네.
시간이 정말 녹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교육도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네. 아, 그러네요.
네, 한 달 순식간에 사라지죠.
<laughs> 순식간에 사라지고 있습니다.
네. 그 뭐야, 현장에서 제일 힘든 점 있으세요?
음. 힘든 점이요.
네.
아니, 힘든 점은 사실 몸이 힘든 거 말고는, 예, 아무래도 일이니까, 예, 몸이 좀 힘든 거, 더운 날씨에 좀 지치는 거, 그거 말고는 재밌습니다.
음. 음. 네. 어, 재밌게 하고 계세요?
네, 네네.
다행이네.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요? 지금까지 하시면서?
어, 재밌었던 거는 사실 다 재밌거든요.
네.
왜냐면 매번 다른 아이템으로 이제 실습을 나가고 현장에서 교육을 받기 때문에 어, 더 많은 걸 사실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 모든 아이템들이 다 재밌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아이템들이?
예, 예, 뭐 하나 손꼽기는 좀 어려울 정도로 강사님들도 다 친절하시고 같이 이렇게 협업하는 분위기에서 가르쳐 주시고 하다 보니까, 예, 다 재밌었습니다.
음. 막 이런 것들 하니까 연장이 많아서 그냥 팩아웃에다가 다 밀고 분리에다 밀고 들어가고 딱 걸어놓고 바꿨어요.
아, 쓸 거 빼서 쓰고 다시 걸어놓고 이렇게.
예, 예.
사장님 오시는 거 아니죠? <laughs>
땀이 질질질 나네.
저희 얼마나 남았어요?
이제 한 세 개, 네 개?
세 개, 네 개?
네. 그 다음에 닦는 거는 한 스무 개?
오.
한 열, 열다섯 개?
음. 사장님 이제 끝이네요.
네, 다 했습니다. 끝났습니다.
몇 개 하셨다고 하셨죠?
백 개요. 금방이죠? 몇 시간 걸렸죠?
지금 아홉 시 오십오 분이요.
아, 쉬엄쉬엄 했는데 그래도 한 세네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다 했네요.
저희 일곱 시 반에 시작했어요.
일곱 시 반.
그리고 쉬는 시간 이십 분 빼고 두 시간쯤 걸린 거죠.
더 많이 쉬었어요.
에?
<laughs> 더 많이 쉬었어요. 근데 여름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많이 쉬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막 체력적으로 엄청 힘든 정도는 아니니까.
맞아요.
맞아.
여름에는 빨리 시작하는 게 나아요. 더우니까.
맞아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에 끝날 때 텐션 올리시는 거 초로 대표님하고 <laughs> 마지막! 완전 똑같어.
끝!
아, 수고하셨습니다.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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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수고하셨습니다.
아홉 시 오십칠 분.
오케이. 한 시간 오십 분.
나 쉬는 시간 빼면은. 동기분 못 본 지 오래되셨죠?
어제 <laughs> 이 주차 만에 어제 처음 뵀어요.
아, 어. <laughs> 아, 그래요?
현장이 겹쳐가지고 같이 이제 실습을 하게 된 상황이어갖고 어제 이 주 만에 <laughs> 만났습니다.
네. 네. 엄청 반가웠죠?
네, 반갑더라고요. <laughs> 네.
오늘은 뭐 배우러 오셨죠?
오늘은 여기 차선 규제보, 예, 설치하러 직접 현장에 나왔고요. 실제적으로 이제 실습장이 아닌 현장에서, 예, 직접 배우러 나왔습니다.
사장님은 만약에 오더 들어오면 어디까지 가실 거예요? 지역을?
아, 저요?
네.
저는 어, 그렇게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어, 하루에 갔다 올 수 있는 거리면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것도 타산이 맞아야 되겠죠.
음. 그쵸.
예, 그 맞는 거리 안에서는 뭐 한 대전권까지도 갈 수 있지 않을까.
대전권? 어,
사장님, 끝나셨는데 오늘의 시공비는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 백 개 박아가지고 시공비만 딱 백만 원 받습니다.
음,
자재는 여기 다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시공비만 받고, 네, 백 개 작업 진행했습니다.
그럼,
간단하죠?
그럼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 되는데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네. 저 시원한 냉짬뽕.
냉장콩이요?
네.
음, 네.
안 드셔보셨죠? 그 아카데미 근처에 맛있는 거 있어요.
사장님은요?
점심이요? 주는 거 먹죠.
네, 끝났어요.
아, 근데 유튜브 명이 뭐예요?
그 가온 집수리라고.
아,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네.
끝나셨는데 오늘의 시공비는 어떻게 될까요?
네. 엔지.
<laughs>
가온 집수리 아카데미 희망의 뼈대를 손으로 만들어.